오늘 경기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우선 저희가 경기를 준비를 많이 하긴 했는데 오늘 비도 오고 경기가 생각보다 안 풀려가지고 좀 어려운 경기를 했었는데 그래도 저희 선수들이 되게 열심히 뛰어줘, 뛰어줘가지고 그래도 운이 좋게 승부차기로 이겼던 것 같습니다.
혹시 오늘 경기 아쉬운 점 있으신지?
아쉬운 점은 일단 저희가 상대팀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도 득점을 못해서 일단 득점을 못한 부분이 너무 아쉽고 정- 공격 전개가 좀 안 풀렸던 게 오늘 좀 아쉬운 것 같고 좀 공격적인 부분을 좀 더 연습해서 사 강 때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오늘 승리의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고 싶은지?
오늘 승부차기에서 결정적인 선방을 보여줬던 저희 골키퍼 노명철 선수에게 이걸 엠오엠을 좀 돌리고 싶고 그래도, 그래도 다 팀원들에게 다 돌리고 싶은 마음 가득한데 골키퍼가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